4월 2일 화요일 하나님 말씀 열왕기상 1장 11절부터 27절까지입니다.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나단이 솔로몬의 어머니 밧세바에게 말하여 이르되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가 왕이 되었음을 듣지 못하였나이까? 우리 주 다윗은 알지 못하시나이다. 이제 내게 당신의 생명과 당신의 아들 솔로몬의 생명을 구할 계책을 말하도록 허락하소서. 당신은 다윗 왕 앞에 들어가 이르기를 내 주 왕이여 전에 왕이 여종에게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내 아들 솔로몬이 반드시 나를 이어 왕이 되어 내 왕위에 앉으리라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그런데 아도니야가 무슨 이유로 왕이 되었나이까 하소서. 당신이 거기서 왕과 말씀하실 때 나도 뒤이어 들어가 당신의 말씀을 확증하리이다. 밧세바가 이어 침실에 들어가 왕에게 이르니 왕이 심히 늙었으므로 수넴 여자 아비삭이 시중 들었더라. 밧세바가 몸을 굽혀 왕께 절하니 왕이 이르되 어찌 됨이냐? 그가 왕께 대답하되 내 주여 왕이 전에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가리켜 여종에게 맹세하시기를 내 아들 솔로몬이 반드시 나를 이어 왕이 되어 내 왕위에 앉으라 하셨거늘 이제 아도니야가 왕이 되었어도 내 주 왕은 알지 못하시나이다. 그가 수소와 살진 송아지와 양을 많이 잡고 왕의 모든 아들과 제사장 아비아달과 군사령관 요압을 청하였으나 왕의 종 솔로몬은 청하지 아니하였나이다. 내 주 왕이여 온 이스라엘이 왕에게 다 주목하고 누가 내 주 왕을 이어 그 왕위에 앉을지 공포하시기를 기다리나이다. 그렇지 아니하면 내 주 왕께서 그의 조상들과 함께 살 때 나와 내 아들 솔로몬은 죄인이 되리이다. 밧세바가 왕과 말할 때 선지자 나단이 들어온지라. 어떤 사람이 왕께 말하여 이르되 선지자 나단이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왕 앞에 들어와서 얼굴을 땅에 대고 왕께 절하고 이르되 내 주 왕께서 이르시기를 아도니야가 나를 이어 왕이 되어 내 왕위에 앉으리라 하셨나이까? 그가 오늘 내려가서 수소와 살진 송아지와 양을 많이 잡고 왕의 모든 아들들과 군사령관과 제사장 아비아달을 청하였는데 그들이 아도니야 앞에서 먹고 마시며 아도니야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하였나이다. 그러나 왕의 종 나와 제사장 사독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와 왕의 종 솔로몬은 청하지 아니하였사오니 이것이 내 주 왕께서 정하신 일이니이까? 그런데 왕께서 내 주 왕을 이어 그 왕 위에 앉을 자를 종에게 알게 하지 아니하셨나이다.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제 본문 하반절에 아도니야가 모의를 하게 되죠. 요압을 찾아가서 모의를 하게 되고 또 제사장 아비아달을 찾아가서 모의하게 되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도 찾아갔는데 그들은 다 거절을 했죠. 아도니야는 자기가 설득한 그 사람들을 데리고 어제 본문 하반절에 보면 스스로 왕위 즉위식을 해버립니다. 어제 본문 하반절에 스스로 왕위 즉위식을 한 그 소식이 이제 사람들에게 다 알려지게 된 거죠. 오늘은 그 소식을 듣게 된 선지자 나단이 밧세바를 찾아가서 이 일이 그냥 이렇게 진행되게 두어서는 안 됩니다. 이 일을 빨리 해결해야 합니다. 그리고 밧세바와 상의를 하게 되고 실제로 밧세바가 이제 아파서 누워있는 다윗에게 찾아가서 자초지종을 이야기하고 그 이후에 나단이 들어와서 이제 질문을 하는 내용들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 많은 내용들이 중복되기 때문에 저희가 앞에 부분에 있는 내용들을 좀 중심으로 몇 가지만 좀 살펴보고요. 그리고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1절 12절 같이 읽겠습니다. 11절 12절 시작. 나단이 솔로몬의 어머니 밧세바에게 말하여 이르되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가 왕이 되었음을 듣지 못하였나이까? 우리 주 다윗은 알지 못하시나이다. 이제 내가 당신의 생명과 당신의 아들 솔로몬의 생명을 구할 계책을 말하도록 허락하소서. 아도니야가 소수의 사람들을 모아서 스스로 셀프 즉위식을 거행을 했죠. 그런데 이 소식을 나단이 이제 들은 것 같아요. 그런데 나단이 들은 시점에 그리고 본문에 있는 것처럼 다윗에게는 아무도 보고를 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셀프 즉위식을 하고 있는 아도니야를 다윗의 신하들이 좀 겁이 나서 눈치를 보고 있는 상황. 왜냐하면 아도니야 편에 가장 유력한 두 사람이 지금 서 있거든요. 군대 장관이었던 요압, 그렇죠? 그리고 제사장이었던 아비아달이 있기 때문에 그 누구도 함부로 무언가를 쉽게 결정하지 못하고 눈치 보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그런데 그 소식을 나단이 듣게 됐어요. 그리고 밧세바를 찾아가서 이 일을 해결해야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왜 밧세바를 찾아가서 이야기를 했는가? 이유는 되게 간단해요. 아도니야가 왕이 되면 제일 먼저 할 일이 뭘까요?
당연히 밧세바와 솔로몬을 숙청하는 일이죠. 왜냐하면 그냥 두면 솔로몬이 왕이 될 수 있는 상황이라는 걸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은 알았던 것 같아요. 오늘 나단의 이야기를 통해서도 이미 그 일을 알았던 것 같은데 그건 좀 나중에 보고요. 오늘 중요한 건 밧세바와 솔로몬이 숙청 위기에 있기 때문에 선지자 나단은 숙청 위기에 있는 솔로몬이 그냥 죽도록 놔두면 안 되는 상황이었던 거죠. 그래서 나단은 밧세바에게 찾아가서 이 문제를 다윗에게 정면으로 이야기를 하고 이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서 나단이 등장을 하죠. 이 11절과 12절을 보면서 몇 가지를 좀 생각하게 됐어요. 그게 뭐냐 하면 분명히 밧세바와 솔로몬에게는 위기죠. 그렇죠? 위기의 순간이 오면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인지가 드러나는 것 같아요. 분명 아도니야가 스스로 셀프 즉위식을 거행해서 이게 반역이잖아요. 아직 왕이 살아있어요. 살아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이 왕의 뒤를 잇는 왕이 된다는 것은 살아있지만 이 살아있는 다윗을 죽은 것으로 치부한다는 의미가 되거든요. 권력은 모두 다 스스로 왕이 된 아도니야에게 이렇게 모아지겠죠. 그쪽으로 모든 시선이 다 주목이 되겠죠. 그래서 다윗에게 그 누구도 이 사실을 알리지 않은 것 같아요. 어제 본문에 다윗의 신하들은 다윗을 사랑했어요. 그래서 노년에 체온 조절이 안 되는 다윗을 위해서 수넴 여인 아비삭을 데려다 놓잖아요. 그러니까 다윗을 사랑하는 사람이었고 다윗에게 헌신하는 사람이었고 다윗에게 충성하는 사람이었고, 그런데 그들 중에 그 누구도 아도니야가 이런 일을 했습니다라고 다윗에게 알리는 사람이 없는 거죠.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다윗에게 알리지 않았기 때문에 밧세바에게도 알릴 필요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알리지 않고 자연스럽게 두면 밧세바와 솔로몬은 숙청되어서 언제 어떻게 죽을지 모르는 상황이 펼쳐지는 거잖아요. 생각을 해보면 신하들이 다윗을 소중히 여기고 사랑하고 헌신하고 충성했던 것처럼 똑같이 밧세바도 그렇게 사랑하고 충성하고 헌신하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는 그런 사람이 전혀 등장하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우리도 똑같아요. 내 인생에 위기가 찾아오면 그렇죠? 나를 떠나는 사람이 있는가 반면에 오히려 나에게 더 붙는 사람이 있죠. 그걸 보면 아, 누가 진짜 나를 위하는 사람인가 알게 되잖아요. 오늘 본문이 보여주는 게 이건죠. 항상 내 인생의 위기는 내 주변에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보여줘요. 또 하나, 오늘 이 본문에 밧세바에게는 답이 없어요. 이분 아도니야가 이미 왕이 됐잖아요. 자기 스스로 셀프 즉위식을 했지만 가장 유력한 두 사람의 종교적 최고 위치에 있는 사람, 군사적 최고 위치에 있는 사람을 포섭해서 모의하고 진행을 했기 때문에 그것에 대항할 힘이 밧세바에겐 전혀 없는 거죠. 그런데 나한테 대답이 없을 때 하나님이 누굴 보내주셨어요? 나단을 보내주셨죠. 이게 또 하나 보여주는 거죠. 뭐냐면 인생에 우리도 무엇을 해야 할지, 어떤 선택과 결정을 해야 될지 답이 없는 때가 우리에게 있거든요. 근데 그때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만나게 하시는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이 답을 가진 사람을 보내주시는 거죠. 이게 우리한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위기의 순간이 오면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이 진짜 어떤 사람인지가 드러나고, 그리고 내 인생에 답이 없을 때 우리가 깨닫게 되는 건, 아, 진짜 하나님만이 나를 위하시는 분이구나. 이 사실을 알게 되는 거죠. 저는 이것을 거꾸로 우리 삶에 적용하고 싶어요. 누군가의 위기의 상황에 그 사람 주변으로부터 내가 빠져나오는 사람이 아니라 오히려 오늘 본문의 나단처럼 오히려 그 사람에게로 더 가까이 가는 사람으로 쓰임받았으면 좋겠어요. 오히려 그에게 손을 내밀고 그에게 대안을 제시함으로 하나님이 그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는 사람. 그렇게 하나님의 구원의 통로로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인생의 위기가 항상 우리에게 나쁜 것만은 아닌 것 같아요. 내 주변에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내가 진짜 알게 되고, 아, 그리고 하나님이 역시 내 인생의 답이구나. 이걸 알게 되니까요. 마지막으로 또 하나는 뭐냐면 이거죠. 이쯤 기울었으면 나단이 요압처럼 아비아달처럼 아도니야의 편을 들면 권력에 기대서 남은 인생 편하게 살 수 있잖아요. 그렇죠? 이미 지금 기울고 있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다윗은 아파서 누워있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
밧세바와 솔로몬은 아무 힘이 없는 상황. 그리고 솔로몬보다 아도니야가 형이었고요. 그리고 군대를 다 장악하고 있고, 그리고 종교적인 신앙적인 이 측면도 지금 아도니야가 다 잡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나단의 입장에서 보면 오히려 아도니야의 편을 들어주면 그 선지자로서 그 남은 인생을 호의호식하며 살아갈 수 있는 기회가 온 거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단은 그렇게 하지 않았죠. 권력에 기대어서 편안한 삶을 추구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나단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불편한 삶을 추구하죠. 이거 되게 어려운 일 같아요. 우리 인생의 최대 목표는 이런 것 같아요. 이 땅에서도 편했으면 좋겠고, 그렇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 잘 갔으면 좋겠고. 힘 있으면 편하잖아요. 돈 있으면 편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이런 때가 오면 이게 기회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우리가 흔들리게 되는 그런 때가 찾아오기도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 본문의 나단의 모습을 보면서 아, 정말 나단 너무 훌륭하다, 너무 탁월하다라고 하는 거는, 나단은 있다가 사라질 권력을 추구하는 인생이 아니라 영원히 살아계시고 그 권력을 허락하신 하나님을 추구하는 사람이었던 거죠. 저와 여러분이 이 도전 앞에서 당당하게 후자를 선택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이거 쉽지 않아요. 그런데 나단이 이 일을 하죠. 근데 우리가 이걸 보면서 느끼는 건 뭐냐면, 나단 정말 멋있다. 그러면 우리에게 적용해야 될 건 나도 이렇게 되고 싶다. 쉬운 일은 아니지만 반드시 해야 할 필요한 일인 것 같아요. 이 결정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단이 와서 당신이 살아날, 솔로몬이 살아날 계책을 이야기해 주죠. 다윗 왕에게 들어가서 정면으로 이야기를 하십시오. 당신이 이야기를 하고 있으면 나도 곧 뒤따라 들어가서 당신의 이야기를 돕겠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13절부터 오늘 본문 끝 27절까지 나단이 이야기한 대로 밧세바가 하고 자기가 약속한 대로 다윗에게 들어가서 진실을 이야기하고 그리고 다윗에게 질문하는 것으로 오늘 본문이 쭉 마무리되는데 13절과 14절만 좀 같이 보겠습니다. 13절, 14절 같이 읽읍시다. 시작. 당신은 다윗 왕 앞에 들어가서 아뢰기를 내 주 왕이여 전에 왕이 여종에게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내 아들 솔로몬이 반드시 나를 이어 왕이 되어 내 왕위에 앉으리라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그런데 아도니야가 무슨 이유로 왕이 되었나이까 하소서. 당신이 거기서 왕과 말씀하실 때 나도 뒤어 들어가 당신의 말씀을 확증하리이다. 아도니야의 특징은 자기를 도울 사람을 자기가 만들었어요.
그렇죠? 그런데 오늘 이제 밧세바의 특징은 무엇이냐면 밧세바를 도울 사람을 하나님이 만들어 주신다는 거죠. 이 두 사람의 차이가 있죠. 나를 돕는 사람을 내가 만드는 사람이 아도니야였고, 나를 도울 사람을 하나님이 보내주신 것이 밧세바였죠. 우리는 전자를 능력이라고 불러요. 능력 있는 사람. 사람을 설득해서 내 편으로 만들고 같이 무언가를 도모하게 할 능력이 있는, 리더십이 있는 사람, 이렇게 표현을 한단 말이죠. 그런데 이 본문을 쭉 읽으면서 아도니야가 가지고 있었던 그 리더십, 그 능력 좋아 보이지 않죠. 하나님이 그렇게 보실 수 있다는 걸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내 인생을 살아가면서 내 능력으로 나를 돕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사람이 되는 것. 하나님이 도울 수밖에 없는, 하나님이 지킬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너무나 너무나 중요한 거죠. 스스로 자기를 돕다가 교만해져서 망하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성경에 얼마나 많아요. 그리고 오늘 본문에 대표적으로 등장하는 사람이 아도니야였죠. 밧세바, 그 솔로몬은 그것과는 전혀 다른 이야기인 거죠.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런데 오늘 본문의 이야기를 보면 밧세바가 이렇게 얘기하죠. 왕이 이미 솔로몬이 왕이 될 거라고 약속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왜 아도니야가 왕이 된 것입니까? 자, 보세요. 밧세바는 이미 약속을 받았고 솔로몬도 이미 약속을 받았어요. 아도니야는 그런 게 없었죠. 그러면 다윗의 노년에 밧세바가 할 수 있는 일, 솔로몬이 할 수 있는 일은 뭘까요? 먼저 얘기하는 거죠. 왕이여, 이렇게 아프니까 즉위식을 해주십시오. 당신 돌아가시기 전에 먼저 왕으로 우리를 만들어 주십시오. 이런 제안을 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런 제안을 전혀 하지 않아요. 그리고 땡겨서 그 일을 해내려고 사람들을 설득해서 다윗의 신하들이 다윗을 설득하도록 하지도 않아요. 다윗이 한 일은 뭐냐 하면 기다린 거였어요. 솔로몬이 한 일도 뭐냐 하면 기다린 거였어요. 이게 뭐냐 하면 하나님 앞에서 정도를 걸은 거예요. 아도니야는 기다리지 못하고 스스로 먼저 해버리잖아요. 그런데 밧세바와 솔로몬은 어떻게 하냐면 이 이야기를 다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죠? 이 사람은 철저하게 기다리는 사람이었어요. 내 방식으로 내가 왕이 되는 사람이 되지 않겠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방식으로 나를 왕으로 세워주시는 그때를 내가 기다리겠다. 이것이 무엇이냐면 믿음이죠. 믿음이 있는 사람이 무엇을 할 수 있냐면 바른 길을 걸어갈 수 있어요. 믿음이 없는 사람은 절대로 바른 길을 걷지 못하고 굽은 길을 걸어요. 왜 그런가? 믿음이 없으면 속도가 중요하게 돼요.
방향은 안 중요해요. 빨리 그 일을 이루어내는 게 중요한 거죠. 그러나 믿음이 있으면 속도보다 중요한 건 방향이에요. 이 속도를 내어서 빨리 이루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것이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고 하나님이 칭찬하고 하나님이 자랑스러워할 만한 것이어야 하거든요. 그러므로 밧세바와 솔로몬은 그 때를 기다리고 그 방법을 신뢰함으로 자기가 스스로 인위적으로 그것을 만들지 않으므로 하나님의 정도를 걸어가는 거죠. 여러분, 이게 너무나 중요해요. 누가 그랬죠? 다윗이요. 솔로몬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두 번 있었어요. 그런데 본인이 안 죽이고 솔로몬을 대신 죽이겠다고 나섰던 신하들도 말리잖아요. 그리고 명령해요. 죽이지 말라. 왜요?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내가 하나님의 약속하신 왕위에 오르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다윗은 믿고 있었고 알고 있었고 기다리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았어요. 오늘 본문에 밧세바도 다윗보다 앞서지 않고 솔로몬도 어머니에게 졸라서 아버지를 설득해달라고 이런 거 전혀 하지 않죠. 솔로몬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다윗보다 앞서지 않았죠. 이게 너무나 너무나 중요해요. 정도를 걷는다는 것 무엇인가? 바른 길을 걸어간다는 것은 무엇인가? 하나님의 때를 신뢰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방법을 신뢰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 타이밍을 하나님 앞에 강요하지 않는 것이고 내 방식과 내 방법을 하나님 앞에 강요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런 사람을 하나님은 지켜주시기를 원하는 거죠. 결국 이 본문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메시지가 있다면 두 가지인 것 같아요. 믿음은 하나님의 때를 앞서지 않아요. 믿음은 하나님을 제끼지 않아요. 하나님보다 앞서가지 않습니다. 항상 하나님 뒤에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하나님의 방법을 신뢰해요. 내가 원하는 방법이 아닐지라도, 내가 원하는 때가 아닐지라도 하나님께서 행하실 그때를 신뢰하며 기다리는 것. 이것이 뭐냐 하면 믿음이고 바른 길을 걸어가는 것이죠. 무엇보다 중요한 게 있어요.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이 하나님을 자기 편으로 만드는 사람이 됩니다. 아도니야는 속도를 냈죠. 아도니야는 자기의 방법으로 했어요. 하나님 보지 않았고 하나님을 염두하지도 않았고 하나님을 완전 제껴 버렸죠. 그에게는 믿음이라는 것이 있다고 볼 수 없고 그는 정도를 걸었다고 볼 수 없죠. 아도니야는 자기 편은 만들었어요. 사람은 자기 편으로 만들었지만 결정적으로 아도니야는 하나님을 자기 편으로 만들지 못하잖아요. 이것이 너무나 큰 차이인 것이죠. 이 두 가지를 우리에게 적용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라면 기다릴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수 있어야 되고 하나님의 방법을 기다릴 수 있어야 합니다. 그 기다림이 우리가 걸어가야 할 정도 바른 길입니다. 그 길을 잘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또 한 가지, 사람을 내 편으로 만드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정도를 걸음으로 하나님을 내 편으로 만드는 것이 너무 중요해요. 내가 하나님의 편이 되는 것이죠. 내가 하나님의 편이 되는 것. 사람을 내 편으로는 만들었지만 아도니야는 하나님을 적으로 만들잖아요. 그 실수를 저와 여러분이 하지 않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